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설운도 씨하고 임영웅 씨, 임영웅 씨하고 설운도 씨의 관계 우리 모두 너무 잘 알고 있죠. 너무 잘 알고 있죠. 어, 설운도 씨와 임영웅 씨의 인연은 임영웅 씨가 결승전에서 레전드 미션, 레전드 미션을, 아니요, 레전드 미션이 아니구나. 준결승이군요. 준결승에서 보랏빛 엽서를 부르면서 끈끈한 인연이 생겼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임영웅 씨의 그 보랏빛 엽서를 듣는 순간 조영수 씨가 야 하고 정말 한숨 섞인 감탄을 했습니다. 한숨, 한숨 섞인. 그리고 그 노래를 듣고 설운도 씨는 아주 솔직하게 선배로서 내가 내 노래를 당신 임영웅보다 못 불러서 미안하다. 나보다 임영웅 씨는 훨씬 노래를 잘하는 가수다. 무명 가수에게 솔직한 격찬을 했습니다. 저는 이 모습이 참 좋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설운도 씨의 이러한 솔직한 모습이 또 최근 라디오를 통해서 전해졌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엠비씨 박준형 박영진의 두시 만세라는 프로그램에 게스트로 출연해서, 게스트로 출연해서 임영웅 씨에 대한 고마움을 각별하게 정말 고맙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임영웅 씨 덕분에 내가 팔자 고친 기분이다. 그런 얘기겠죠. 그렇게 뭐 돌직구는 하지 않았지만 제가 재해석을 해본다면 설운도 씨는 임영웅 씨 덕분에 나는 팔자 고쳤다. 데뷔 올해 사십 주년이 돼서 공연을 앞두고 있습니다. 세종문화회관에서. 세종문화회관에서 데뷔 사십 주년 공연을 앞두고 있어서 아마 공연 홍보 겸사겸사해서 언론에 이제 출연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임영웅 씨가 그동안 설운도 씨 관련 노래, 설운도 씨와 설운도 씨의 노래는 물론이고 설운도 씨가 작곡한 노래를 조회수를 다 합치면은 설운도 씨가 평생을 모아도 그 조회수를 달성하지 못할 만큼의 그런 조회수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영웅 씨에게는 후배지만 조성문안을 해도 부족할 만큼 고마운 마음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보랏빛 엽서가 지금 역주행을 해서, 보랏빛 엽서도 아마 설운도 씨가 뭐 작사 작곡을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원곡자이기 때문에 원곡자이기 때문에 지금 역주행을 시작을 해서 어마무시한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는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팔일 날 업로드 됐습니다. 업로드 됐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지금 티비조선에서는 천오백오십만 조회가 넘어 있고, 티비조선에서는 그 다음에 임영웅 씨, 임영웅 씨한테는 임영웅 씨, 아, 임영웅 씨 그 유튜브에는 천이백만 조회가 넘었습니다. 그 전에 이, 임영웅 씨가 본인 유튜브에서 커버송으로 부른 노래가 이백오십일만 조회, 토탈 삼천만 조회가 넘습니다. 이거 이외에 더 있습니다만 우선 티비조선과 임영웅 씨 유튜브에만 조회된 조회수가 삼천만 조회가 넘습니다. 이 똑같은 노래를 부르는데 제가 설운도 씨 노래 들어봤어요. 미안하지만, 미안하지만 임영웅 씨가 훨씬 잘 불렀다고 생각됩니다. 설운도 씨 들으시면 서운하시겠어요? 양해해 주세요. 후배들이 성장을 해가는 것도 아름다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반면에 설운도 씨가 이천십칠 년 삼월 칠일 날 업로드된, 설운도 씨가 한 것은 아니고 업로드된 유튜브 조회수는 지금 이천십칠 년에 업로드됐습니다. 이백삼십삼만 조회 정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간 대비 얼마나 많은 차이가 납니까? 훨씬 기간이 오래됐음에도, 한 오 년 됐음에도 삼천 조회 대 삼천만 조회 대 이천삼백만 조회 비교해 보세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이천이십일 년 삼월 구일 날 뮤직비디오가 업로드 됐습니다. 요건 뮤직비디오 기준입니다. 약 오천팔백만 조회, 오천팔백만 조회 됐습니다. 그리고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른 조회수는 한 천팔백만 조회 됩니다. 천팔백만 조회 됩니다. 합치면 칠천오백만 조회. 이 두 영상만 가지고 그렇습니다. 다른 영상들 합치면 훨씬 많습니다. 자, 일억 조, 일억 뷰 조회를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별나사는 설운도 씨가 작사 작곡, 임영웅 씨가 노래했습니다. 물론 임영웅 씨도 원곡자이기 때문에 저작권이 크게 해당이 되지만 이 이루 말할 수 없는 이러한 역사적인 기록적인 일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는 이렇듯 후배 노래건 선배 노래건 불렀다 하면 역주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 역주행의 대표적인 것도 또 어느 날 문득 아니겠습니까? 미운 사랑 말할 것도 없고요. 이와 같이 임영웅 씨는 또 본인이 신세를 입었던 그 노래방 선생님들의 노래까지도 다 챙겨서, 그리고 이 가수는 노래를 잘하는데 이 실력만큼 빛을 못 보고 있다면 그 노래를 불러서 딱 빛을 보게끔 이렇게 해주지 않습니까? 아, 설운도 씨가 후배임에도 불구하고 또 자기가 곡을 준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임영웅 씨에 대한 고마움을 표시하는 이 선배의 솔직한 마음, 또 이 선배의 노래를 뜨도록 뜨도록 멋진 작품으로, 작품이에요. 임영웅 씨가 부르는 노래는 다 작품이에요. 고전으로 남을 만한 그런 노래를 만들어내요. 임영웅 씨가 부르는 건 다 고전이 되고 있습니다. 이 뭐 보랏빛 엽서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만들어 놓은 선후배 간의 이 관계, 서로 격려하고 끌어주고 후배로서 선배에게 도움을 주고 이러한 모습은 임영웅 씨 아니면, 임영웅 씨 아니면 만들어내지 못할 상황들이다. 임영웅 씨 아니면 만들어낼 수 없는 광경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